언니 올라타나?
봅시다.
어, 어.
와, 한 사 킬로그램 아, 왜 안 올라타는 거예요, 이게?
야, 올라가, 야, 진짜, 야, 진짜.
어, 어, 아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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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아! 어, 예.
영상 찍어, 영상 찍어. 야, 고기 잡아. 어, 잡았어. 와, 스피드.
아!
와, 이렇게.
와! 뭐야, 뭐야?
어.
황숭어, 황숭어!
또 이겨.
어, 황숭어!
황숭어, 아.
아, 뭐.
자, 오빠 달려왔습니다.
와, 우리 황승호.
어,
우와, 멋있어, 멋있어.
오!
나 오늘 집어던졌네.
그만 버려.
자, 자, 황숭어가
야, 나 축구랑 좋아하는데. 우, 도가매 화이팅, 도가매 화이팅.
투망 드레스를 입고 나옵니다.
여러분, 봐요, 멋있죠? 여러분, 이렇게 멋있게 나왔습니다. 야, 이 파도에, 이 파도에, 야, 이 파도가 어마어마한 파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우리 영상은, 자, 우리 공탁 씨한테 올려줄게요.
예.
좋아요 좀 많이 찍어주십시오.
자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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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나이, 보니까,
예. 자, 황숭어가 투망 드레스를 입고 도가맨
올라가,
야.
오빠한테 잡혔습니다.
너무 맛있어. 여기 보면 우리가 죽어.
자, 뒤에 파도, 뒤에 파도와 여기 요거, 요 단차를 이용해서 한번 잡았습니다.
다시.
뭐야?